10, 9, 8, 7, 6, 5, 4, 3, 2.
아, 잼러들 올 시간이 다 됐는데 어떡해 어떡해. 벌써 오셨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잼언니 잼누나 김연아입니다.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벌써 들어오셨네요. 아, <laughs> 삐삐소금빵님이 반칙이야 진짜 이 시간에 라고 해주셨고, 흰멍이님도 입에서 사르르 녹을 때 먹고 싶은데 라고 해주셨습니다. 자, 지난주에 블랙 튜즈데이에서 랜선 집들이 함께한 잼러 손! 오늘은 제 주방으로 여러분을 초대해봤어요. 여기 밀키트 하나! 바로 <laughs> 프리미엄 밀키트 브랜드인 마이셰프와 <laughs> 콜라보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 자, 마이셰프 기억하는 잼러들 있을 텐데 맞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아서 잼라이브에 다시 찾아오게 됐어요. 잼러들도 인정한 이 마이셰프에서 짜잔! 돈가스부터 치킨, 코코넛 슈림프까지 신상 밀키트 4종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어우, 신상이라 그런지 너무 뜨끈뜨끈해요. 이 네 가지 밀키트 모두 기름 없이 단 10분 만에 조리가 가능한 제품인데요. 아, 진짜 못 참겠다.
이거 딱 한 입만 먹고 퀴즈쇼 시작할게요. 눈앞에 음식을 두고 안 먹는 거는 진짜 예의가 아니잖아. 그죠? 여러분도 궁금하실 거예요. 이 어떤 소리가 나는지 또 들어보셔야 되잖아. 헉, 소리 들려? 이거? 와, 진짜 바삭해요. 그리고 고기가 진짜 두툼하고 고소합니다. 맛있는 건 같이 먹어야 더 맛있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조금 전에 잼둥이님이 설마 이선균 성대모사임이라고 해주셨고 <laughs> 까투리님은 치즈 돈가스 먹고 싶어요 라고 해주셨는데, 자, 오늘 블랙 튜즈데이에서 5,900원부터 시작해서 10,000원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이 네 가지 모두 맛볼 수 있는 세트를 무려 10,000원대에 소개해드릴 거예요. 자, <laughs> 왜 혼자 드세요? 라고 해주셨는데 제가 왜 손톱만큼 먹었냐면 계속 말을 해야 돼서 이만큼 먹어버리면 빨리 씹고 말을 못해요. 그래서 조금만 먹고 여러분과 함께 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우유님도 우와 저도 먹고 싶어요 라고 해주셨고, 최고야님도 그쵸 나눠 먹어야죠 라고 해주셨는데 잠시 후에 먹방의 고수 깜짝 게스트도 온다고 하니까 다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아, 배고프잖아요 라고 막 짜증을 내는 잼너들도 있고 많이 드시오 라고 황금백수님이 말씀해 주셨고, 에어프라이어용인가요? 라고 물어봐 주시는 분도 있는데 조금 이따가 지켜보시면 저희가 어떻게 또 이거 먹는 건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한 문제만 맞춰도 상금을 받아갈 수 있는 잼뱅크로 진행이 됩니다. 총 7문제 준비돼 있고 각 문제당 50만 원씩 걸려 있고요. 하트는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1000분께 1000원을 드리는 블랙 퀴즈 준비되어 있는데요. 7개의 문제가 끝난 후 8번 문제로 나갈 거예요. 마지막까지 집중해 주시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1번 문제 주세요. 자, 둘 중 진짜 호빵맨은 무엇일까요? 왼쪽, 오른쪽. 자, 이번에는 1번 문제이기 때문에 뭐 더 설명을 드릴 게 사실 없어요. 둘 중 진짜 호빵맨 골라주시면 되는 아주 간단한 문제를 드렸습니다. 지금 일단 뭐 너무 많은 분들이 정답으로 들어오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빨리 1번 문제는 설명드리고 정답 발표해 드릴게요. <laughs> 정답을? 그렇죠. 너무 쉽다라고 해주셨는데 왼쪽입니다. 오른쪽은 누가 봐도 호빵맨은 닮은 손가락이잖아요. 그냥 여러분 맞히라고 떠먹여 드리는 1번 문제. 역시나 너무나 쉽게 많은 잼너들이 맞춰주셨습니다. <laughs> 아, 오른쪽은 죽방맨인가? 라고 어떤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아주 센스 있는 채팅이었어요. 자, 2번 문제는요. 오늘 블랙 튜즈데이와 함께하는 이곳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이곳은요, 여러분. 호텔 출신 셰프의 레시피로 프리미엄 밀키트를 제작하고 있는 밀키트 전문 업체인데요. 그 이름에 걸맞게 셰프가 꼼꼼하게 더 맛있게 만든 밀키트를 우리 집 밥상에서 만나볼 수 있는 바로 그런 곳이죠. 여기서 2번 문제 갑니다.
신선, 간편, 프리미엄 레시피로 밀키트를 제작하는 업체는 마이셰프, 마이크로, 마이너스, 마이웨이. 자, 이거는 뭐 지금 제가 다 드렸습니다, 여러분. 언급을 막 했고요. 말 그대로 지금 이름에 다 들어가 있어요. 신선, 간편, 그리고 프리미엄 레시피로 밀키트를 제작하는 업체인데요. 딱 보기는 뭐 네 가지나 되지만 보자마자 정답 고르셨죠? 정답률이 90% 훌쩍 넘어가네요. 정답은 마이셰프입니다. 이것도 쉽다라고 해주셨는데요. 역시 잘 맞춰주셨네요. 마이셰프는 신세계, 현대, 롯데백화점 등 백화점에 입점한 프리미엄 밀키트 브랜드인데요. 아, 제가 기껏 운동해놓고 야식으로 집에 와서 찾아 먹는 그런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블랙 튜즈데이에서 이 마이셰프의 따끈따끈한 신제품 공개한다고 했죠. 아, 이 에어프라이어에 넣기만 하면 조리 끝인 우리쌀 치즈 돈가스, 뭐 막 땡초 바삭 순살치킨, 거기에다가 어딨어? 아, 여기 있네. <laughs> 바삭 코코넛 슈림프 등 맛있는 것만 모아 모아 준비했는데요. 여기서 3번 문제 드릴게요. 마이셰프 에어프라이어 신제품이 아닌 것은 두툼 우리쌀 치즈 돈가스, 땡초 바삭 순살 치킨, 바삭 코코넛 슈림프, 곤약 김말이 튀김. 아, 다이어트 하신다는 분들이 좀 보이는데 이분들은 오늘 조금 괴로우시겠네요. 자, 신제품 아닌 것을 골라주셔야 합니다. 오늘 뭐 여러 가지 제가 보여드렸고 사실 언급도 많이 했기 때문에 3번 문제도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자, 정답률은 79%. 바로 곤약 김말이 튀김이 정답입니다. 뭐 거의 듣기 평가 문제였잖아요. 다들 뭐 쉽게 잘 맞히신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근데 요즘 잼라이브에 저를 아주 바짝 추격하는 먹방 여신이 있다던데? 누구야? 대체 누가 날 위협하는 거예요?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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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가스 주라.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잼미미 노구미예요. 미미였어요.
미미 언니, 우리 대체 얼마 만에 같이 하는 방송입니까?
네. 저희 아시죠? 예전에 우리 처음 잼언니랑 저랑 만나고 잼언니가 제 코에다가 콧물 붙이고 나서 그 짤이 정말 <laughs> 땡스타그램에 미친 듯이 떠돌더라고요. 그 뒤로 지금 진짜 오랜만에 같이 하는 방송인데요.
그러니까 첫 만남에 우리가 잼대잼으로 만나고 나서 지금 이게 두 번째.
그쵸? 두 번째. 아, 진짜 오늘 제가 봤을 때 우리 잼언니 또 저 때문에 귀에서 이명 또 피나는 거 아닌가 몰라.
오, 이명이 한참 가더라고요. <laughs> 한참 가요.
<laughs> 오늘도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기대해 주세요.
오늘 제가 계속해서 많이 또 이렇게 제가 귀에 피가 날까봐 입에 맛있는 음식을 계속 넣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뭐 넣어주겠다고? 입도 뻥끗 못하게? 아, 그것도 좋아요.
넣어드릴게요.
그것도 좋아.
자, 이따 우리 퀴즈쇼 끝난 후에 이어지는 블랙 튜즈데이에서 여러분께도 최대 41% 할인된 가격으로 마이셰프 밀키트 신상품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은 진짜 가격 부담이 없기 때문에 사실 내가 먹고 싶은 대로 골라 담기 딱 좋더라고요. 저도 장바구니 대기 중입니다. 그리고 우리 잼 언니와의 먹방 너무 기대되는데 선생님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잼미미, 잼언니, 크로스! 자, 그러면 이제 4번 문제 만나볼까요?
4번 문제. 좋습니다. 4번 문제 주세요. 라조기의 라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매운, 튀겨낸 닭고기. 어쩌라고 님이 이 조합 찬성일세. 잠시 후에 먹방 보시면 더 좋아하실 거예요.
맞아요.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엄청 좋아하실 거고. 그러니까요. 아니, 라조기의 라 혹시 딱 생각나는 거 우리 잼언니 있으세요?
마라.
아우, 라 할 때도 혀 오늘 참기름 바르셨네요.
마라. <laughs>
부드럽게 또 굴러지는데.
이거 큰 힌트가 될 수 있어요.
진짜 힌트예요, 이거.
자, 정답은 매운입니다.
오.
매운. 자, 중국 요리에서 뭐 땡땡기 이렇게 끝나는 음식은 주로 닭고기를 재료로 한 음식이 많은데요. 그 예로 라조기, 깐풍기가 있고요.
오, 이 라조기의 라는요, 매울 랄이 변형된 것으로 마늘과 고추기름을 볶는 이 매콤한 요리 또는 매운맛을 뜻한다고 합니다.
자, 4번 문제 78%의 정답률을 기록을 해주셨고요.
오.
이제 5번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드릴게요. 당근은 원래 보라색이었다. O, X. 아, 이거는 OX 퀴즈 치고 난이도가 있어요.
약간은 보라색 하면 가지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당근 뭐 솔직히 우리가 딱 떠올리면은 아는 색깔은 주황색 당근인데 원래 보라색이었다.
<laughs> 그니까.
딱 요렇게 지금 명제가 제시가 되니까 아 이거 그러니까 낸 것 같은데 슈퍼여자도 너무 당연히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약간 헷갈린다. 그니까. 약간 또, 그쵸. 너무 당연히 아닌 것 같고.
정답은 O입니다.
아!
당근하면 주황색이 먼저 떠오르시잖아요.
대박.
하지만 원래 당근의 색깔은 보라색이었대요.
세상에.
16세기 네덜란드에서는요, 변종으로 나오던 흰색과 주황색을 띤 당근을 개량해서 지금의 주황 당근을 보급하고 대중화시켰다고 합니다.
실제로 네덜란드를 대표하는 컬러가 주황색이잖아요. 뭔가 당근마저 주황색으로 만들었다고 하니까 와, 이거 진짜 큰 그림인데요.
맞아요. 아이러브 치킨님이 여기는 이상한 게 답임이라고 해주셨는데 정답.
아, 정확하십니다.
맞아요.
정확하십니다. 좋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도 이상한 게 답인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6번 문제 드립니다. 해리포터 작가는요, 땡땡을 떠올리면서 버터비어를 만들었습니다. 초콜릿, 빵, 사탕, 아이스크림. 혹시 우리 잼언니 해리포터 보셨어요?
봤죠?
오!
이 버터비어가 나옵니다. 아, 하지만 저는 약간 이제 이 비어는 생맥이죠.
<laughs> 시원하게 만CC 또 들이켜줘야죠. 아침 먹고 만CC, 점심 먹고 만CC.
<laughs> 만시시요?
그죠? 약간 만CC, 3만 cc 먹어줘요. 하루에 3만 cc 먹어줘야 되잖아요.
정답은 사탕입니다. 21%만 맞춰주셨어요.
와.
자, 해리포터의 작가인 조앤 롤링은 이 버터스카치 캔디를 떠올리면서 버터비어를 만들어냈다고 하는데요. 달콤한 캐러멜 사탕에 탄산을 섞은 맛이라고 합니다.
이게 실제로 그 호그와트 마법학교 학생들의 인기 음료로 나오잖아요.
맞아요.
아니, 아니, 거기 학생들이 누가 술을 마셔? 이게 아니라 <laughs> 이름에 beer가 들어갔을 뿐 실제로는 무알콜 음료라고 하고요.
<laughs>
뭐 오사카에 있는 유니버셜 스튜디오 실제로 가시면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지금 이번 문제가 조금 정답이 많이 갈렸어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또 많이 선택을 해주셨는데 우리는 final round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그러시네요. 좋습니다.
네, 아직 블랙 퀴즈도 남아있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미미 언니랑 함께 외쳐보도록 할게요. Final round!
라운드! 잼언니, 잼미미와 함께하는 오늘의 final round 문제 드립니다. 동의보감에는요, 흉년에 땡땡만 먹고도 허기가 느껴지지 않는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침, 비지, 간장, 벼껍질. 아, <laughs> 지금 잼언니, 잼미미 동시에 탄식 나왔죠? 말도 안 된다는 거죠.
아니 이 중에 배가 부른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laughs> 무슨 소리야. 이럴 거면 개밥을 먹어야지 지금. 아니 어떻게 이것만 먹고 살 수 있죠? 어떻게 이것만 먹고 허기를 잊을 수가 있죠?
진짜 어려운 문제예요. 자, 정답은 침입니다.
대박.
한의학에서는요, 이 침을 삼키고 물을 마시는 방법을 연진복수법이라 부르는데요. 허준이 집필한 동의보감에는 흉년에 음식을 먹지 않고도 사는 방법 중 하나로 연진복수법이 기록돼 있고요. 방법은 침을 모아서 하루에 360번을 삼켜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모아서 360번.
여기 식도 쪽 하이패스 쫙 되겠어요. <laughs>
자, 이런 방법이 있다고 해요.
좋습니다. 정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열심히 지금 final round까지 왔는데 자, 거하게 먹어보기 전에 오늘의 winner부터 만나보겠습니다. 공개해주세요.
자, 오늘의 winner들입니다. 아, 굉장히 많은 winner들이 탄생을 했는데요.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하지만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왜냐? 아직 블랙 퀴즈가 남았어요, 여러분. 이 블랙 퀴즈 맞히시면 추첨을 통해서 1000분께 1000원 쏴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블랙 퀴즈 갑니다! 마이셰프는 밀키트 업체 중 최초로 땡땡 인증을 완료했습니다. Hands up! What's up? Put your hands up!
자, 겨드랑이 open up 해주시고 put your hands up! <laughs> Put your hands up! 겨드랑이 가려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아, 이렇게요?
<laughs> 가려주셔야죠. 그럼요, 그럼요.
자, 일단 많은 분들이 지금 정답을 맞춰주셨을 거라 믿고 정답을 공개하기 전에 저희는 오늘 짧게 좀 마이셰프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아, 웃겨. 네. 아. 좋습니다. 사실은 진짜 저희 잼라이브에서도 마이셰프를 보여드릴 때마다 대박 대박 히트를 쳐서 오늘 마이셰프 신상품 갖고 올 때만 해도 너무 기대가 많이 됐는데 먹어보니까 대박입니다. 자, 우리 잼나들 주목!
주목!
이거. <gasps> 여러분 세상에 세상에 이거 두께 좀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이거 젓가락 포크로 보여드릴게. 아니 여러분 진짜 거짓말 아니라 두께가요. 이거 너무 두꺼워서 와.
어떡해. 야, 이거 봐!
여러분 두께 좀 보세요. 와, 장난 아니죠?
이렇게 보여줘야 된다고.
진짜, 진짜 이것도 그죠? 약간 너트버거. 여러분 진짜 돈가스 싫어하는 사람 저 못 봤거든요.
야, 못 봤죠?
이거 꼭 드셔야 돼요. 이거 진짜 꼭 드셔야 돼요.
이건 꼭 드셔보셔야 됩니다.
와.
육즙을 가득 품은 이 두툼 우리쌀 돈가스와 치즈 돈가스 준비했고요. 또 간식, 야식, 맥주 안주로 강추드리는 땡초 바삭 순살치킨과 또 바삭 코코넛 슈림프까지 여기 있어요.
오. 아, 기가 막혀요.
지금 여기 있어요. 이 튀김 요리를 기름 없이 준비된 키트만으로도 단 10분 만에 뚝딱 맹글어 먹을 수 있다.
와우, 와우, 브라보, 브라보.
요겁니다. 자, 마이셰프 에어프라이어용 튀김 밀키트 신상 4종을요. 상품마다 저희가 1,000원씩 기본 할인 들어가서요. 5,900원부터 7,900원까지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소개해 드릴 거니까요. 원하는 대로 골라담기 너무 좋고요. 4종 세트도 41% 할인된 파격적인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 있대요.
최고입니다. 오늘 4가지 세트, 아예 세트로 묶여져 있는 거 구매하시면 개당 돈가스 하나 4,400원 꼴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오. 아.
대박이죠? 지금 여기 앞에 이렇게 세트를 총 4가지를 가져가시면 하나에 4,400원 꼴. 아니 근데 제가 오늘 여기 오기 전에 그 별다방에서 라떼에다가 시럽 좀 얹어가지고 사 먹었는데 그게 5,200원인가 했거든요.
와. 네.
근데 이게 지금 4,400원.
그러니까요.
아니 돈가스 드실래 커피 드실래? 전 당연히 고기.
이거 먹죠.
무조건. 진짜 대박이죠, 여러분.
아, 너무 비싸다, 커피가.
거기다가 그니까. 근데 사실 자주 먹거든요. 좋잖아요. 또 맛있으니까. 여러분 더 대박은 뭐냐면 오늘은요. 2개만 사도 무배 프리 딜리버리 나갑니다. 바로 쏴드릴 테니까 자세한 내용은 아래쪽에 우리 흰색 배너 클릭하셔가지고 링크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 근데 사실 뭐 가격, 맛, 마이셰프는 그냥 당연한데 요즘에 되게 위생에 민감하잖아요.
맞아요.
위생 인증까지 받은 마이셰프 밀키트 업계 최초로 무슨 인증을 받았는지 블랙 퀴즈 정답으로 빨리 확인해 볼까요?
네, 정답은 HACCP이 정답입니다. 자, 마이셰프는 <laughs> 아니에요.
부처앤섭이 아니었구나. <laughs>
마이셰프는 밀키트 업체 중에 최초로 벤처기업 인증을 받은 기업이자 밀키트의 원조로 불리는 가장 오래된 기업인데요.
와. 그럼요, 그럼요.
맛은 기본이고 먹거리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특히나 사랑받는 기업이에요.
대단합니다.
밀키트 업체 중에 최초로 이 식품의약품안전처 HACCP 인증까지 완료됐다고 하니까 아우, 훌륭합니다.
와.
여러분 그냥 믿고 드시면 되겠죠?
그럼요, 그럼요.
이건 믿어도 됩니다.
그럼, 그럼, 그럼.
자, 그러면 블랙퀴즈 정답을 맞히는 분들 중에 당첨되신 1000분 지금 공개합니다.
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우!
축하합니다.
아우, 됐어. 이제 다 했으니까 자, 지금부터 이제 갈게요. 먹방. 너무 많이 기다렸다. 너무 배고파요, 여러분.
네, 우리 건우님도 언니 나 진짜 너무해 다이어트인데 라고 해주셨는데 보고만 가요 일단.
아, 다이어트 내일부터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보고만 가.
<laughs> 냄새만 맡고 가. 건우 쌩님 앞에 와서 냄새만 맡고 가시죠.
선생님, 건우 선생님 냄새만 맡고 가세요.
쌩님 냄새만 맡고 가주세요. 나춘자님이 슈림프 겁나 맛있겠다는데 그 아웃했다 백해서 거기 가서 먹는 그 메뉴.
진짜 그 맛이 집에서 느낄 수 있어요.
진짜.
전혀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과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다 먹어봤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아니 그리고 오늘 대박이 뭐냐면 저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매자 선착순 무려 30명에게 오일 스프레이 증정 이벤트 있잖아요. 어머머머.
이 오일 스프레이 가격이 또 그렇게 저렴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희가 또 검색해봤어요. 최저가 검색해봤는데 거의 돈가스 하나 가격이랑 똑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하나 사도 사실 드리거든.
그럼, 그럼, 그럼.
그래서 선착순 30분께 오일 스프레이 증정 이벤트가 있다는 거.
그쵸. 빠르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전체적으로 저희 상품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두툼 우리쌀 돈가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우리 쌀 돈가스, 그거 치즈 이거고.
그리고 치즈 돈가스.
<laughs> 아, 요렇게. 요게 돈가스, 요게 치즈 돈가스.
그러네요. 자, 우리쌀 돈가스 그리고 치즈 돈가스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
치즈 돈가스도 같이 역시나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쵸. 기가 막히죠. 여기에다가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무조건 들어오세요. 땡초 바삭의 순살치킨. 요거 너무 맛있습니다. 여기에 아까 말씀드렸죠. 아웃했다 백해서 거기 그 레스토랑 가서 드시는 바삭 코코넛 슈림프까지 각각 개당 낱개로도 구입 가능하시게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고 요거 세트도 있잖아요.
그럼요. 일단 돈가스 절대 못 잃는 분들이 있어요.
아, 못 잃어.
돈가스 세트 있습니다.
못 잃어, 못 잃어.
이 돈가스랑 치즈 돈가스 요렇게 돈가스 세트가 따로 있어요.
그렇죠. 오, 돈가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얘 무조건.
자, 요렇게 세트가 있고
돈가스 말고 약간 퓨전을 좋아해요. 그러면 에어라인 치킨 and shrimp 세트 요걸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약간 안주 좋아하시는 분들.
만시 씨랑 먹을 때 너무 좋죠. 만시 씨랑 같이 무조건.
근데 만시 씨는 사실 이거 다 있어야 돼요.
<laughs> 아, 그건 그래. 만시 씨는 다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 4종 세트도 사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제일 좋아요. 이 4종 세트가 최고.
왜냐하면 개당 이 가격이 너무 좋잖아요.
4,400원 꼴.
맞아요.
4,400원 꼴. 왜냐면 돈가스 하나만 사시면 5,900원인데 세트 4개를 다 사시면 한 개당 가격이 4,400원 꼴로 떨어지면서 저희가 2개 이상 사시면 무료 배송이거든요. 근데 세트는 뭘 사셔도 무료 배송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이왕이면 신제품 전부 다 맛 너무 좋아요. 이왕이면은 저희 4세트 전부 다 구매하셔서 무료 배송까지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